안녕하세요. <laughs> 김윤철입니다. 지도 찍으세요, 빨리.
수고하셨습니다. 끝내줘.
컷. 안녕하세요. 에잇세컨즈 스타일 디자이너 김윤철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잇세컨즈 소재 디자이너 황기수 프로입니다.
저는 점심을 먹고 티타임을 갖고 있는데요.
저희가 자주 오는 단골 카페 왔어요. 윤철 프로 오늘 뭐 입으셨어요?
이러지 못하겠어. 오늘 일하기 편한 룩이요. 머리 안 감아서 모자 쓰고 왔고, 이게 저희 자사 브랜드 비언더바 제품이고요.
짬뽕 먹었잖아요.
이거는 보텐다즈. <laughs> 이게 시장조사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 경쟁사니까.
바지.
기수 프로님 뭐 입으셨어요?
저 오늘 티셔츠 아크넬 스튜디오 입었고요.
네.
네, 그리고 바지 에잇세컨즈 입었습니다. 전 에잇세컨즈 디자이너니까요.
고생하셨네요. 지옥문으로 들어가는 중.
저희 팀이고요. 여기 자리를 가는 길인데 제 자리. 이게 다 약간 옛날에 진행했던 원단들 다 이렇게 언제 했는지 기록해 놓은 거예요. 여기가 소재실입니다. 이게 막 중국이랑 이런 데서 왔던 원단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시즌이 써 있어요. 그래서 원단들을 골라서 시즌을 기획하고, 여기 제 자리예요.
질문, 일러스트 종이에 그리세요? 태블릿에 그리세요? 근데 이거는 복종별 디자이너별로 다 달라요. 예를 들면 저희 브랜드 같은 경우 여성복은 손으로 그리신 분이 좀 많고, 남성복은 대체로 다 일러스트로 작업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리스 디자이너 분 같은 경우는 손으로 작업을 하시고, 그러니까 진짜 다 디자이너별로 브랜드별로 성향이 너무 다 달라서.
참고로 소재 디자이너는 PC를 거의 안 써요. 수작업 많이 합니다.
가위질 진짜 잘하죠.
이게 다 뭐냐면 옷을 만들기 위해서 시킨 원단이고요. 언제 다 정리할지 막막하네요. 절망하고 있어요. 아, 이거 진짜 정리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진짜. 지금 하는 일은 원하는 컬러로 원단이 왔는지 확인하고 이제 디자이너한테 토스에서 샘플을 만들 수 있게 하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위질 하다가 이렇게 막 손가락도 자르고 그래요. 항상 조심하세요. 이거를 이렇게 행거로 만들어서 저희가 보관을 해요. 아, 지금 이거 원단 정리 중인데
저희가 이제 ESS를 준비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디자인의 방향을 정확히 제시를 하기 위해서 패턴사 분들에게 저희가 샘플링했던 이런 옷에 저희가 원하는 위치나 변경된 사항들을 이런 컬러링이 되어 있는 라인 테이프 작업을 한 다음에 올라가 설명을 드리고 수정을 해가는 방향으로 샘플을 진행 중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샘플에서 카라폭을 키우고 싶다, 포켓을 넣고 싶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작업을 하고 설명을 드려서 수정을 하는 방향으로 디자인을 진행 중입니다. 네. 디자인할 때 무엇을 중점을 두고 하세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이건
이거는 전 바로 답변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소재 디자이너다 보니까 일단 소재 가격이 제일 중요해요.
뭔데요? 네. <laughs>
<laughs> 일단 판매자분들한테 팔려고 하는 가격은 정해져 있고, 이제 그 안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단가에 절약되는 부분이나 이런 거를 신경을 써야 되는데, 원단도 비용을 좀 세이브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중요한 가격 안에서 이제 저희가 쓸 수 있는 디자인이나 이제 원단의 물성 이런 것들을 좀 고르는 편이에요.
네. 그쵸. 맞아요. 네. 맞죠. 에센셜로 팔아야 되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거의 가격이랑 생산 단가, 그리고 지난 시즌에 얼만큼 이와 비슷한 스타일 잘 팔렸는지 훨씬 더 중점을 두고 디자인을 하는 편이고, 나머지 좀 트렌드물에 해당하는 20, 30%는 되게 새롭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많이 가미되어 있는 제품들을 디자인 작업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중이죠. 그래서 약간 그 타겟 제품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여기는 <laughs> 저희 개발실이고, 저희가 옷이 나오면 바디에 걸어두고 작업해주신 패턴과 옷이 정확히 나왔는지를 같이 checking해주시는 그런 작업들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패턴 작업을 할 때 쓰는 종이 위에 올린 문신, 그리고 스펙 같은 거 이렇게 checking하실 때 계산기처럼 이렇게 저희가 진짜 모르는 그런 도구들이 정말 많이 놓여져 있고, 이걸로 저희 패턴 작업을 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림 잘 그려야 하나요? 진짜 못 그리시는 분 많아요. <laughs> 저도 막 잘 그리는 편이 아니고 도움은 되나 그걸로 디자이너를 하거나 못하거나가 결정되는 정도의 큰 사안은 아닌 것 같아요.
소재 디자이너는 그림을 전혀 안 그립니다. <laughs> 메인 소재 컨펌하는 거 보여드릴 건데요. 별거 없고 저희가 진행했던 아이템이 요건데 요걸로 자켓이랑 바지를 이번에 만들 거여서 저희가 품평 샘플을 이걸로 했고, 이걸 기준으로 이렇게 지금 원단들이 왔습니다. 이거 좀 노랗다.
이거랑 이거 기준으로 봤을 때 칼라
퀄리티랑 칼라 기준 하나 정해서 나머지 lot들을 그거로 맞추라고 한번.
하나를 할까요?
요거 기준인데 여기서 광 빼고.
광 빼고 칼라도 조금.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패션 감각은 어떻게 기르면 좋나요?
우와, 이거 근데 관심밖에 없죠 뭐 사실.
이거
얼마큼 관심을 가지냐가.
사실 제가 옷에 관심이 많지 않았는데 패션회사 다니면서 어떻게 보면 또, 또 옷을 막 사입고 한 건데, 그게 사실 이 패션을 하는 사람들과 같이 있어서 그런 것도 있고, 제 짝꿍 디자이너 에잇세컨즈 바지 책임지고 계시는 수성님, 안녕하세요.
맞지, 맞지. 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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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주변 사람도 너무 중요하죠.
<laughs> 진짜 수성님 자리 보면 온통 바지밖에 없습니다. 바지 디자인. 여기도 바지, 저기도 바지, 여기도 바지. 바지 맛집이네요.
중이라 가지고.
안녕하세요. <laughs> 저 VJ예요, VJ.
진짜.
저희 니트를 담당하고 계신 분.
아니, 아까 질문
찍고 있는 거라고?
그렇습니다.
중에 디자이너는 손으로 그리나요?
아, 저 굉장히 손으로 그리죠.
일러로 그리나요? 그래서 제가 수성 얘기했어요. 저희 팀의 니트 디자이너 분은 손으로 그리신다.
네네.
약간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 친구들, 아니 그런 분들이 많이 없으면 인스타그램에서 그런 사람들 찾아보고 서칭해보고 관심도를 계속 꾸준히 늘려가다 보면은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그쵸. 맞아요. 네. 맞아요.
윤철 선생님 직접 피팅하시네요.
<laughs> 잘 어울리죠?
잘 어울리네요. 네. 네.
가봉에서 입혀봐야 돼. 지금 피팅 중.
네. 일단
민서 씨, 이거 한번 입어줄래요? 어깨 너무 없어지는 거 아니야, 갑자기? 네.
우리 피팅 모델이 입어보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영감까지 받고 일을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경쟁사 브랜드들한테도 영감을 많이 받는 편이죠. 영감이라고는 그렇지만. 그러니까 영향을 많이 받죠.
영향.
예를 들면 레더 트러커가 잘 팔릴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경쟁사 브랜드에서 그런 걸 판매하고 있는데 굉장히 좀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라고 그런 게 보여진다면 저희도 다음 시즌에 도전해 볼 수 있는 거고, 약간 그런 식으로 많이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저희가 해드린 답변이 좋은, 왜 이렇게 가까이 또 오세요? <laughs> 아니. 저희가 이 Q&A 시간이 이 질문해주신 분들에게 되게 좋은 답에 가까운 그런 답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윤철 선배님.
<laughs> 이도 찍으세요, 빨리.
수고하셨습니다. 끝내죠. 컷.
니나.
컷.